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저와 교독하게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러졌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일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낳고 적지 않은 시간이 흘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금 흘렀네요. 아, 그리고 나서 여전히 아, 지금 사라는 잉태하지 못하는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적지 않은 시간 아닙니까? 이스마엘이 낳았으면 이제 이삭도 낳아서 뭔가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면 좋을 텐데 십삼 년이란 시간 동안 아, 그런 변화가 없는 이렇게 머물러 있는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이삭의 출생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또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구십구 세라고 하잖아요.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한 나이에 이제 이삭을 약속으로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상태가 십삼 년간 지속된다고 한다면, 예, 여러분이 지금 뭔가를 준비하고 있어요. 뭐 사업을 준비하고 있든지 뭐 시험을 준비하고 있든지 뭔가를 준비하는데 십삼 년간이나 아무런 변화가 없다. 야, 그럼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자그마치 십삼 년입니다.
야, 그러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는 거죠. 백 세가 가까워진 아브라함에게 남은 과제라고는 성장한 이스마엘에게 이제 한 열세 살 됐겠죠. 아, 재산을 물려주고 세상을 떠나는 일뿐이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뭘 해야 돼요? 아, 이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상속해주고 내 모든 유산을 남기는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때까지 아, 이 상속자가 이스마엘이라고 여겼을 겁니다. 그러면서 십삼 년을 보내고 있는 거죠. 신앙의 감동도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도 떨어진 채 하루하루를 지내면서 노년의 삶을 살아가던 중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이요, 가나안 땅으로 이주한 지도 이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모든 가능성이 사라졌을 때 하나님은 침묵을 깨뜨리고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 오래전 약속을 다시 끄집어내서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아, 정말 이제는 잊어버렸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성경을 뭐 며칠 사이에 십삼 년을 싹 지나갔지만, 아, 삶으로 본다면 정말 이제는 안 되는구나, 잊어버렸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을 들고 찾아오셨다는 거죠. 하나님, 이제 좀 그만하시죠. 당신 마음은 알겠으니까 이제 좀 저를 내버려 두세요. 안 됐잖아요. 이제는 안 되잖아요. 이제는 곧 백 세입니다. 저희 아내는 이제 구십 세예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등장하면서 무슨 말씀을 하세요? 당신의 이름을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등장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등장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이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때가 약속을 성취하기에 가장 좋은 때라고 여깁니다. 인간의 불가능은 하나님의 가능의 시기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이 가장 좋은 때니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이 너무 좋은 때니까 완전하게 행하라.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사명할 감, 사명을 감당할 준비를 하라는 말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테니까 사명할, 사명을 감당할 준비를 해라. 그러니까 완전해지고 온전해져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한계 속에서도 완벽하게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아, 인간의 포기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시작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포기할 때 하나님은 이제 계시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네, 그래서 기도는요, 내 스스로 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포기하는 과정이다. 네, 기도할 때는요, 내 힘으로 하겠다는 것을 내려놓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기도하면서도요, 자꾸 내 힘이 앞서가요. 하나님 이렇게 하시고요, 저렇게 하시고요, 하나님 이렇게 도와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를 끝내요. 여전히 뭐가 있어요? 내 의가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요, 그래? 아직도 그래? 그럼 네가 한번 해봐. 한번 내가 볼게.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기도는 내 의를 포기해야 돼요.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개입하셔서 나를 인도해달라는 그런 우리의, 아, 우리의 그런 고백이 우리 기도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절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니. 그냥 번성하게 하리니 아니고요, 크게 번성하게 한다. 아브라함 믿지 못하니까요, 하나님도 이런 부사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언약을 갱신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언약은요, 언제 오래전부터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끔 이렇게 나오셔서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왜? 믿지 못하니까. 우리도 뭐 보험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보험 들으면요, 뭐 삼 년마다 갱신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갱신하면서 다시 아, 주입하는 거죠. 내가 이런 언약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갱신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언약의 대상을 후손들에게까지 확장합니다. 그냥 너만이 아니야. 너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아브람이라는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십니다. 아, 이 약속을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시는데요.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인격과 운명이 바뀌었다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름이 바뀌었다는 건요, 인생이 바뀌었다. 어떻게 여러분 이름을 한 번씩 다 바꿀까요? 인생이 바뀌는 거죠. 마치 새로운 왕이 추대되었을 때 새로운 이름이 주어지는 것처럼 삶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유명한 왕 있죠. 옥타비아누스. 이 사람이 로마의 첫 황제가 되면서 이름이 바뀌죠. 칭호를 받죠. 아우구스투스라는 이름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뭔가 삶이 바뀌고 뭔가 새로운 일이 바뀔 때는 이름이 바뀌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요, 과거와 완전히 분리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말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우리나라도 새로운 시대가 열렸죠? 예? 우리나라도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로 바뀌었잖아요. 그게 새로운 시대입니다. 새로운 시대. 그래서요, 이번에 이재명 정부는 이제 뭐 이름도 국민주권 뭐 정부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자꾸 이야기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새로운 시대가. 그래서 계속 뉴스를 보면요, 그냥 우리나라 정부가 아니라 이재명 정부, 이게 새로운 시대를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아, 이게 새로운 변화된 이런 시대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부도 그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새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것처럼 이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이제 예전과 달라질 거다, 새로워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브람, 높임을 받는 아버지라는 의미에서 아브라함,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건데요. 족장 아브라함의 역할이 한 가족의 가장의 자리에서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위치로 확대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의 열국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야, 이제 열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되는 거죠. 성경에 새로운 이름이 주어질 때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사명이 부여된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이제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을 확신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상황은 뭐예요? 아, 이스마엘 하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약속이 또 주어진 거죠. 자, 우리도요, 원래는 본래는 죄인이었지만 새 언약에 동참함으로써 그리스도인이라는 새 이름을 받은 겁니다. 우리도 성도라는 이름을 받은 거예요. 새로운 이름이 생긴 거예요. 예전에 예수 믿지 않을 때는 그냥 누구누구지만 교회에 오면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그 다음에 성도라는 새 이름을 부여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전의 모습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전히 예수 안 믿었을 때랑 똑같이 욕하고, 예? 또 폭력을 가하고, 또 사람을 이간질하고, 또 못되게 굴고 계속 그런다면 그 이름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이름은 성도지만 그리스도인이지만 직분도 있지만 여전히 과거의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름에 합당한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바뀌었고 우리의 삶의 태도도 바뀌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름만, 무늬만 성도가 아니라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고 아브라함도 이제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번성을 약속하시고 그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과 그들 중에 왕들도 나오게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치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아브라함을 여러 민족의 시조가 되게 하시고 대대로 후손에게까지 이르는 언약을 맺으시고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 후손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냥 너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너의 모든 후손에 내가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후손들도 각자 민족을 이루었고요. 사래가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아내로 삼은 그두라를 통해서도 여러 민족이 나왔고요. 또 이삭을 통해서 에서의 자손은 에돔 민족을 이루게 되고, 정말 이스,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여러 민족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칠십오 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만 해도 아브라함이 이 정도의 많은 조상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했을 겁니다. 아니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마엘 하나를 두고 무슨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아비가 될 것이냐, 아마 상상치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영화스럽게 이 일들을 감당해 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수많은 왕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왔고, 궁극적으로는 만왕의 왕, 영원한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아브라함의 이 계통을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은 온전히 성취되는 거죠. 이 아브라함의 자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태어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완전함으로 항상 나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자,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가운데서도, 불가능한 상태에서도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시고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아브라함 가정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런 큰 계획을 아브라함이 이해하기 힘들다고 생각했는지 하나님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란 뜻하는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자꾸 믿지 못하니까 아예 이름을 개명시켜 주는 거예요. 몇 번을 이야기해도 여전히 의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내 이름도 이야기하고, 그리고 너의 이름도 이제 열국의 모든 조상의 아버지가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좀 다시 한번 이 아브라함을 가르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 먼 미래에 완성될 하늘의 별처럼 빛나고 바다의 모래처럼 가득한 믿음의 상속자들에 대한 비전을 아브라함이란 이름 하나에 담아 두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조상이 된다는 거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믿는 자들의 아버지가 누가 되는 거예요? 예? 이제 아브라함이 되는 겁니다. 믿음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란 이름 가운데 이 모든 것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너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성도라는 이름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넣어놨어요. 여러분의 모든 미래를 거기다 넣어놓은 거예요. 그냥 내 이름이 아니라, 예전에 믿지 않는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내가 이제 성도로서, 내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이제 개명을 했다면, 이름이 바뀌었다면 여러분의 모든 미래가 거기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미래를 책임져 주신다는 모든 확신이 여러분의 이름 가운데 들어있다는 사실이에요. 예, 여러분도 믿음의 조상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일들을 감당해낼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도 그렇게 믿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후손들 가운데서도 그런 여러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에서도 유효한다는 것입니다. 무뼈가 같이, 그 다음에 바다의 모래처럼 수많은 우리들의 아이들이 이 성산교회에서 꿈꾸고 믿음을 키우며 살아갈 것입니다. 지금은 몇 명 되지 않고 교, 교회 학교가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넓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서 그 첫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첫걸음을 우리가 뛸 겁니다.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이 첫걸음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성산교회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부흥의 역사를 담당해 주실 거고 그 계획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 끝까지 붙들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뭐라고 그랬어요? 이제 이 놀라운 기적의 일들을 너가 준비해라. 이 얘기가 아브라함에게 한 얘기가 아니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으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온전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성산교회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일들을 지금 준비하고 계세요. 이제 우리를 통해서 그 일들이 나타나는 우리가 주인공으로서 쓰임받는 귀한 성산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오늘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어요. 열국의 아버지, 너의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는 또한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성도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되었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기대하며 나가기 원하고 오늘 교회 학교를 위해서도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일들이 우리 성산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